얘만 잘라서 솔더 할게요. 자르면 면으로 정리, 자르면 면으로 정리, 다시 껴서 확인, 다시 껴서 확인. 빈틈, 얘와 얘 사이의 틈이 확실히 있어야지 솔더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빨리 판단을 하시고 넣어서 다시 다른 부분이 락킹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현재 락킹이 없죠. 어, 얘도 지금 아까보다 마진이 잘 맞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인하죠. 그냥 왁스로 조인. 자, 굳을 때까지 아주 잘 잡아줘야 돼요. 튼튼하게 감싸야 돼요. 당기지 않게 잡아주고, 왁스가 확실히 식었을 때 빼야 돼요, 이거. 했다고 다시 확인. 이 상태에서 확인이 필요해요. 여기서 딸깍거리면 다시 묶어야지. 괜찮아요. 하고 이제 solder 블럭 만들고, 뭐 이런 거 보고 이렇게 해야 되죠. 얘 두 개를 할 거니까 이렇게 묶을 건데, 물로 믹싱.
세컨로 만드느라고.
이러면 엄청 묽어. 좀 꾸덕하게 꾸덕하게 하고,
좋은 것 같아.
기둥에 조금씩,
썸 어떠세요?
기둥과 기둥 사이가 연결되지 않게
안
지대치 내면
저,
내면
다리 걸 정도로 찍는데 끝낼 수가 없어.
넣어주고,
카메라에 다 저렇게 엄청 찍는데.
그러게.
<laughs> 안 혼나려고.
아까보다 각도가 달라.
<laughs> 안 혼나려고. 한번 해볼까요? 아, 아, 그럼 안 돼. <laughs> 그럼 안 되지. 신유, 신유.
이렇게 하면 끝.
하나 신유.
이렇게. 매몰제가 최소로 하게. 왁스로 묶는 이유는 일이 쉬워지게 하려고. 스팀 치면 바로 없어지니까 빠르죠.
음,
보통 다른 걸로 하면은 furnace에 넣어서 가열한 다음에 기다려야 되니까 열에 의한 이동을 이용해야 돼요. 보통 때를 여기다 놓고 메탈도 이렇게 해서 솔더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안 돼. 저를 보면은 저는 불 때는 여기다 놓는데 메탈을 여기다 놓을 거예요.
음,
인갈쪽이요?
네. 그러면 열이 이 틈으로 불때가 들어갈 건데 닿는 부분 여기가 제일 높고, 그죠? 여기가 제일 온도가 높을 거잖아요? 여기가 낮을 거야. 그럼 뒤에 있는 메탈이 높은 쪽으로 끌려와요.
음.
플럭스를 가운데 바르는 분들도 있는데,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없고, 뭐 사람들마다 방식이 다르니까 일단은 메탈을 준비할 건데 봐봐요. 저는 원하는 양만큼 동그랗게 한 다음에 열이 있을 때 플럭스를 붙이고, 이제 여기서 딱 달고요. 매몰재가 빨개지고 열이 더 들어가면 이제 메탈이 빨개지기 시작할 거예요. 메탈이 빨개지기 전에는 절대 이 solder metal을 얹으면 안 돼. 메탈이 빨개지죠? 천천히 대고 있으면 자, 자연스럽게 빨개져요. 이때 얘를 일단 얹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이제 불을 강하게 합니다.
오, 뭐예요?
앞으로 끌려 나오죠.
녹아들어.
끝.
오, 오.
자, lingual에서 됐죠. 얘가
음, 신기하다.
보여요? 빈틈없이 그대로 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솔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 embrasure에 solder metal을 지금 꽉 찼는데 그 embrasure 전체를 저는 solder metal로 꽉 채운 거예요. 근데 buccal에서 metal하고 불때를 같이 하면은 중간중간 flux랑 metal이 섞여 들어가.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된 metal은 porcelain으로 하, 어, 구우면 가스가 계속 나와서 crack이 많아 생기는 거고, 이렇게 되면 embrasure 중간에 flux가 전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없죠.
음, 음,
Solder 블록을 깎고 매몰재를 두 개에다가 아, 내면에 채운 이유는 매몰재가 솔더할 때 열을 뺏어가요. 그래서 이 메탈 마진이 녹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밑에까지 solder metal 아주 잘 들어갔죠. 전체적으로 다 들어갔고 하고 던지면 끝.
음.
잘 맞죠? 디디. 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trim 하시면 되겠지. 뭐 한 번에 맞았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끝.